생각났다.
아,
그 귀엽고 빨간 열매. 잘 봤어, 사랑스러운 딸기야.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딸기가 뭐냐고 누가 물으면 분명 이렇게 답할 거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11월이잖아요. 너무 왜 이렇게 더워?
그런데 이렇게 덥다가 어느 순간 확 추워질 것 같아요.
오늘 날씨 너무 좋았죠.
그런데,
덥지만 그래도 겨울이에요.
그렇죠. 좀 있으면 겨울이에요. 그래서 달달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.
설마.
과일이 등장하는 책 두 권을 선정을 해주셨습니다.
네. 네. 저는 이 세상 최고의 딸기.
그러셨죠?
딸기가 제목인 책이지만 딸기를 매개로 또 다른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림책이에요.
맞습니다.
많을수록 적어지고 적을수록 많아지는 그 무엇에 대한 이야기.
음.
주인공은 곰이에요.
네.
어느 날 우리 집에 편지가 왔어. 어머? 무슨 편지지?
어?
하고 열어봤더니 제가 딸기를 보내드릴게요 하고 편지가 왔는데 북극이나 남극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.
어, 없죠.
가만? 그런데 딸기가 뭐지? 생각났다.
아,
그 귀엽고 빨간 열매.
아,
딱 한 번 내가
멀리서 본 적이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인간의 아이가 딸기다 딸기.
딸기는 도대체 어떤 맛일까 궁금하기도 하고.
딸기가 올 때를 대비해서 곰이 딸기 맞을 준비를 <laughs> 하기 시작합니다.
아,
아주 멋진 접시, 푸른 바다가 보이는 창가에 장식을 해놔야겠어. 장식품처럼.
아,
아니면 자기는 흰색 곰이니까 빨간색 귀걸이 아니면 반지, 목걸이를 해도 진짜 예쁘겠다.
음. 아, 너무 행복했겠다. 상상만 해도.
그럼. <gasps> 마침내 도착했지.
짜잔!
짜잔.
아,
어쩜 이리 빨갛고 귀여울까?
음,
자르르 윤기 흐르는 것 좀 봐. 태어나서 처음 만나는 딸기야, 얘는.
음.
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르지. 세상에 딱 하나뿐인 딸기. <gasps> 잘 봤어, 사랑스러운 딸기야.
춤을 췄어. 빙글빙글 춤도 추고.
맞아요. 바라보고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.
그리고 씨도 하나하나 세어봤어요.
씨 몇 개인지.
어, 어, 어.
<laughs>
달겠다, 달겠어.
그러면서 잠이 들 때도
딸기 디퓨저. <laughs> 천연 디퓨저.
너무 좋다. 왜 우리 모과나무에 모과.
아까 차 뒤에.
<laughs> 옛날 사람.
옛날 사람. 어. 다음 겨울에도 딸기가 왔는데, 아, 두 알.
이번엔 이것도 아까워서 먹지 못했죠.
아이고, 너무, 그쵸.
그래서 친구를 초대해서 친구들이 다 멋지게 드레스업 해가지고.
오늘만은 이 곰네 집이 파인 다이닝이 된 거예요.
그럼.
어.
4명 있거든.
네.
딸기 두 알이니까.
반씩.
이만한 접시에 딸기 반 알.
아이고,
근데 그 뒤로 겨울이 되면 하얀 곰에게 딸기가 배달되었어요.
아이고. 이때부터 시작인 건가요?
그 양은 해마다 많아졌어. 다음 겨울은 10알. 그 다음 다음 겨울은 20알.
20알.
근데 표정 봐. 약간 심드렁.
이걸 어떡하지?
응.
이걸 어떻게 처치하지?
그리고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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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울에는 이렇게 수북이 쌓였죠. 이제 박스
청구하시죠.
아주머니가 될 때까지 1000알쯤 먹으려나?
할머니가 될 때까지는 만 알도 넘게 먹을지 모르지.
딸기가 많아질수록 내 기쁨은 줄어들어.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딸기가 뭐냐고 누가 물으면 분명 이렇게 답할 거야. 사르르 녹아내릴 듯 행복한 맛. 이 세상 최고의 딸기. 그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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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
처음 먹은 그 한 알.
처음 먹었던 그 하나를 잊지 못하는 거야.
최초로 배달됐던.
이 책을 몇 년 전에 구입해 봤는데 그림책은 그 당시 내가 느꼈던 감정이랑 좀 맞닿을 때 되게 감동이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네.
제가 요즘에 비우기를 실천하고 있고 저희 아들이 대전에서 되게 유명한 빵집 있잖아.
네.
그걸 사왔는데 그게 이제 좀 자주 사오다 보니까 제가 좀 심드렁하고 먹다가 남아서 버리기도 하고 <laughs> 처음에 우와 그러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계속 매주 사오니까 이제
저걸 어떻게 먹지?
그런데 어제 바로 이 친구가 한 박스를 또 사왔어요. 근데 엄마 아니야 다른 사람 거야 하고 식탁에다가 그냥 올려놨는데 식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떡해
아니, 평소에 빵도 안 좋아하시는 분인데.
안 돼, 저거 못 먹게 하니까 더 먹고 싶어. 나서 이 책이 또 생각이 난 거예요. 소중하게 귀하게 아 이거밖에 없어 할 때는 너무 맛있잖아요.
그쵸. 저는 군것질을 좋아하잖아요. 집에 많이 있을 때는 아, 이거 언제 다 먹지? 괜히 샀나 싶었는데 그거를 다 먹어갈 때쯤에 아, 이제 드디어 다 먹었다. 또 사야 되겠다 했는데 그 시리즈가 단종이 된 거예요.
어허.
내년 봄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런 심리를 마케팅에서 이용한 거야.
이용을 한 거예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이 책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건 바로 많을수록 적어지고 적을수록 많아지는 그 무엇, 그 무엇이 과연 무엇일까요?
그 하나가 주는 만족감, 기쁨, 행복인 것 같아요.
네. 그렇게 고되고 바랐을 때 내 것이 됐는데 막상 내 것이 됐을 때 애정이 식었던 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좋은 생각이다.
첫 번째 녹화를 딱 시작을 했는데 과장님이 <laughs> 말씀을 하시면 제가 자꾸 아, 그런데 이러니까 과장님이 왜 자꾸 그러네요 그래. 그래서 삐질 뻔하셨어요.
<laughs> 아니.
그래서 다시 촬영을 시작했어요. 지금 시간 없는데.